<laughs> 아, 이거 뭐 추워가지고 이게 또 몇 분이나 촬영하려고 모르겠네요. 짐벌도 말을 안 들고, 야, <coughs> 영하 뭐 한 15도 뭐 이렇게, 그러니까 계속 이어지니까 이 배터리들이 제대로 작동을 안 하는 것 같습니다. 여기가 아까 그 다리에서 계속 이 중심가 쪽으로 나오면 여기가 무슨 동상이 있는데 리에자노프 니콜라이 피에트로비치, 리에자노프 니콜라이 피에트로비치, 니콜라이 피에트로비치, 1764년 1807년. 리에자노프가 무슨 뜻이지? 리에자노프. 그런 동상이 있습니다. 어이구 미끄러. 그리고 저 주변에 뭐 하는 곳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광장이 굉장히 넓습니다. 근데 사람이 하나, 둘, 셋, 넷, 저 포함해서 4명뿐이 없습니다. <laughs> 요 동상 있는 건물에, 예, 저 반짝이는 저쪽으로 쏙 들어가면, 네, 아까 그 뒤에 다리, 예, 저 뒤에 다리를 거쳐가지고 그 예니세이강 그 섬, 예, 그 아까 참 경치 좋은 섬 이로 들어갈 수 있는 다리가 나옵니다. 내일은 제대로 좀 찾아와야지. 아까는 막 그냥 걸어서, 아까 호스텔에서 걸어서 뭐 한 시간에 이상 걸쳐서 왔는데 도착하기 전에 미리 지쳐가지고. 여기는 뭐 하는 곳인지 굉장히 큰 곳인데 극장 같기도 하고, 문을 닫았습니다. 그리고 이 빌딩은 뭔지 모르겠는데 아까부터 짓다 말은 빌딩인가, 조명을 위한 빌딩인가, 배경은 굉장히 검은색인데 조명을 계속 아주 예쁘게. <laughs> 야, 이 니콜라이, 아까 뭐라 그랬죠? 아, 니콜라이 피에트로비치. 넌 무슨 대단하신 분 같습니다. 여기 그 광장에 들어서는 문이, 어우.
엄청나네요. 굉장히 큽니다. 여기가 이제 유명한 광장 같은데, 뭐 기둥빨이 뭐, 네, 딱 나오니까 뭐 또 뭐 딱 보이는 게 삼성이네요. 이야, 러시아에서 삼성의 위세가 대단하다더만 삼성 간판이 제일 많이 보입니다. 피르미엔의 마가진? 아, 세르, 뭐야? 핸드폰 매장인가? 주변, 저쪽으로 길 조명 굉장히 예쁘게 해놨나요? 가로등 밑에 뭐 길쭉하게 막대기로 해놨는데 굉장히 예쁩니다. 가로등 색깔은 LED 가로등 같으네요. 여기 뭐 하는 곳인지 이렇게 삐까번쩍하죠? 여기 카페인가 보다. 어우, 추운데 여기 분위기 좋은데 여기 들어가서 문이 안 보여. 아, 카페 맞네요. 카페 홀. 크리엠. <laughs> 네. 딱 봐도 현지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이야, 저기 맛집 같으네요. 현지인들 많은 데 들어가야 됩니다. 저 길 건너도 카페고. 여기가 입구구나. 네. 예. 끼엔 카페. 여기 들어가서 커피를 한 잔 마시던 코피를 한 잔 마시던 마시겠습니다.